번째로 우리 조립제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. 우선 다항식을요, 언제 나누냐면 1차식으로 나눌 때입니다. 1차식. 다항식인데 이 차수가 얼마예요? 1차 다항식이죠. 자, 1차식으로 꼭 나눌 때 쓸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에요. 자, 그래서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눌 때 나눗셈을 이렇게 지금 나눗셈을 직접 계산을 해볼 거거든요. 그렇게 하고서 우리는 조립제법이라는 것도 써볼 거예요. 그래서 어떤 게 더 편리한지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자, 우선은 얘가 이 다항식을 이 다항식으로 나눌 때 지금 1차인 다항식이죠. 우리 직접 나눗셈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우선은요, 얘 나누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? 여기에 3x가 있어야 되겠죠? 그래야지만 이 3x 제곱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, 자, 3이 6x 이렇게 올 거잖아요. 자, 그 다음에 빼주십니다. 빼주시면 없어질 거고 2x가 될 거고 더하기 이거 그대로 내려오겠죠? 그 다음에 더 나눌 수 있죠. 여기 더하기 2를 해주시면, 자, 2x 그 다음에 2, 2, 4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빼주시면 3만 남겠네요. 얘가 차수가 1차고요. 얘는 0차예요. 그러니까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 확실하죠. 나머지가 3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? 몫이 되는 거예요. 몫이. 자, 이건 우리 직접 나눈 거예요. 직접 나눴다라는 거죠. 직접. 근데 선생님은요, 요번에는 뭐를 할 거냐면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 나누기를 한번 해볼게요. 조립제법. 자, 그러면 우선 조립제법을 하려면, 자, 이 나누는 수의 계수들을 써줄 거예요. 봐봐요. 자, x제곱의 계수가 3이고요. 그 다음에 x의 계수가 8이고요. 상수항이 7이잖아요. 3, 8, 7을요, 선생님은 어떻게 써줄 거냐면 요렇게 3, 8, 7 요렇게 쓸 거예요. 그 다음에 니은을 크게 할 겁니다. 니은 이렇게 표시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거예요. 나누는 1차식 있죠. 요 1차식이 뭐가 되는 0이 되게 하는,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을 얘기해 줄 거예요. x값이 얼마예요? 마이너스 2잖아요. 그 마이너스 2를 여기다가 써줄 거예요. 이 나누는 수, 자, 여기에 뭐가 되는 0이 되게 하는 x값 마이너스 2를 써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이 요거 써놓을게, 기호를. 자, 이거 무슨 기호죠? 덧셈 기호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곱셈 기호예요. 이걸 착안해서, 자, 아래로 내려갈 때는, 자, 아래로 내려갈 때는 더하기를 할 거고요. 자, 대각선으로 이렇게 갈 때는 곱하기를 할 거예요. 한번 봐봐요, 선생님. 자, 3에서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. 아무것도 없으니까 3 더하기 0은 3, 그대로 3이 되겠죠.
그 다음에 대각선끼리 이렇게 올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야 되겠죠. 마이너스 2랑 3이랑 곱하면 그 결과를 여기다 써줄 거예요. 마이너스 6 요렇게. 자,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내려와서 계산을 할 건데 내려오는 거는 더하기라고 했어요. 자, 그럼 더하면 2죠. 자, 그 다음에 얘 마이너스 2랑 요렇게 대각선으로 가서 계산 결과를 여기다 써줄 거예요. 마이너스 4. 자, 그 다음에 얘 내려오는 거니까 요 내려오는 거 덧셈 기호죠. 더하기를 해주시면 3 요렇게 되겠죠. 자, 그렇게 해서 선생님은 요렇게 다시 니은을 써주신 다음에 요걸 나머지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. 자, 요거를 몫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몫은 여기서부터 읽어주는 건데 상수항 x의 계수예요. 상수항, 그 다음에 여기는 x의 계수. 그러면 몫이 얼마라는 거예요? 3x 더하기 2라는 거고요. 나머지는 3이 됐다라는 겁니다. 여기 맞죠? 나머지 3이고 몫은 3x 더하기 2. 자, 요게 직접 나누는 게 편할까요? 아니면 조립제법으로 하는 게 편할까요? 조립제법으로 하는 게 훨씬 좀 편하죠. 이해됐죠? 자, 그래서 우리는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쓰는 거예요. 이 나눗셈은 조립제법을 쓸 때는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우리는 조립제법을 잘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게요. 다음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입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어보고 몫과 나머지를 각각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. 자, 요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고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. 자, 우선은요, 뭐를 쓴다고 했습니까? 계수들 쓰는 거야. x세제곱의 계수, 제곱의 계수, x의 계수, 상수항. 자, 그거 한번 써봅시다. 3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, 6. 그 다음에 0이 되기에는 x값을 찾아요. 0이 되기에는 x값은 2죠. 2를 여기다 써주시고 아래로 내려오는 건 더하기라고 했습니다. 3. 자, 2, 3은 6. 더하기를 해주시면 2, 2, 2, 4. 자, 그 다음에 더하기를 해주시면 2, 2, 2, 4. 더하기를 해주시면 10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가 나머지가 되는 거고 이 부분이 몫이 되는 거니까 나머지는 10이겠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몫은 상수 x, x제곱의 계수니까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. 얘가 몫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어요. 자, 여기 별표 치겠습니다, 선생님이. 자, 왜 많이들 실수를 하냐면요. 요 x의 계수들을 쭉 쓰잖아요. 그런데 어떤 친구들 틀린 예를 한번 써볼게요. 틀린 예. 자, 어떤 게 틀리냐면 보통, 자, x세제곱 계수 1 보이죠? 그래서 1 썼습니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보이죠? 마이너스 5 썼어요. 자, 그 다음에 1 보이니까 1 이렇게 썼죠? 그렇게 하고 니은 이렇게 하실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얘는 틀렸습니다.
왜 틀렸냐면 여기 봐봐. x세제곱의 계수는 1 맞아요. 근데 여기 사실 이 표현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1 x세제곱 더하기 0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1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이게 0이니까 없어져 버린 거라고, x제곱의 계수가. 그쵸? 자, 그래서 x제곱항이 없어졌으니까 우리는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 잘 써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? 1 써주셨고 x세제곱의 계수는 1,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는 0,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마이너스 5, 그 다음에 상수항은 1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내려오시고 대각선끼리는 곱하면 마이너스 2, 더하시면 마이너스 2, 곱하시면 4, 더하시면 마이너스 1, 곱하시면 2, 더하시면 3 이렇게 되는 거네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나머지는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? 3이라고 얘기할 거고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몫이니까 상수항 x, x제곱의 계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부분 사람들이 많이 틀려요. 그래서 그냥 숫자만 보시고 하지 마시고 x세제곱, x제곱은 뭐지? x는 뭐지? 이렇게 따져가면서 꼼꼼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